네, 안녕하십니까. 박영순 전 구리시장이고, 어, 지금은 구리미래정책포럼의 상임 고문을 맡으면서 어, 시민운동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이번에 저희 이 구리미래정책포럼과 그리고 구리월드 디자인시티 살리기 범시민대책위원회, 에, 또 한 단체가 있습니다. 이제 유권자 시민행동 그 구리시연합회, 이렇게 삼 개 어, 구리시의 시민단체가 연합으로 에, 안승남 시장과 이 관계 과장을 어, 직무유기로 어, 의정부지검에 고발장을 저희가 제출을 했고요. 또 한편으로는 어, 이번에 안승남 시장이 구리월드 디자인시티 사업을 어, 폐지시켜버렸습니다. 이제 종료 조치를 했는데, 에, 이것이 어, 법을 위반하고, 어, 또 여러 가지 그 절차를 거치지 않았기 때문에 이것은 이제 원천적으로 무효다 하는 행정소송을, 즉 무효확인 소송을 법원에 또 제출을 했습니다. 어, 이와 같이 검찰 고발 법원의 소장을 제출하게 된 그 배경은, 예, 안승남 시장이 어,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이 년 전 구리시장 선거에서 어, 이 첫 번째 공약으로 구리 월드 디자인시티 사업 재개, 에, 살리기를 그 넘버원 공약으로 제시를 했고, 그리고 이제 이 사업을 에, 원래 제가 이천팔 년도 어, 민선 사기 시장으로 재임하면서부터 시작했던, 이제 지금까지 이제 십삼 년 됐고, 어, 제가 이천십오 년도, 십오 년도에 에, 십이월 달에 퇴임하기 전까지 팔 년간 이 사업을 제가 추진해 왔기 때문에, 에, 안승남 시장이 그 당시에, 어, 구리월드 디자인시티 사업 재개를 어, 일본 선거 공약으로 걸면서, 에, 박영순 전 시장에게 이 사업 추진에 관한 이 전권을 부여하겠다, 에, 이런 약속을 하고 사실상, 어, 시장 선거에서 압승을 했던 것이죠. 에, 그런데 그 이후에 일 년도 되지 못해서, 어, 사실상 이 사업을, 어, 폐기하는 수순을 밟아가기 시작했습니다. 뭐 이런저런 핑계를 댔고, 그리고 이제, 이제 본인의 선거법 재판이 에, 작년 십이월 달에 이제 무죄로 확정이 되자, 어, 이제는 아주 드러내놓고 이 사업 죽이기를 노골적으로 했습니다.
어, 이번에 이 사업을, 어, 완전히 지금 폐지 내지는 종료시키면서, 어, 그 첫 번째 이유로 삼일회계법인에서, 어, 재무경제성 용역을 했는데 그 결과가, 어, 아주 나쁘게 나왔고, 또 삼일에서, 어, 이 사업을 하지 말고 뭐 다른 사업을 해라 이렇게 제언이 있었기 때문에 이 사업을 안 하게 됐다, 뭐 이런, 어, 핑계를 대고 있습니다. 어, 요번에 이제 단순한 선언이 아니고 안승남 시장이, 어, 구리시의 공식 기관지라고 할 수 있는 구리소식지 칠월호에 에, 특집으로 기획 그 게재를 했습니다. 예, 그러니까 구리시로서는, 어, 구리 월드 디자인 시티 사업을 완전히 이번에 행정적으로, 어, 종료 처분을 한 것입니다. 어, 자, 이게 이제 구리 소식 칠월 호인데, 어, 이제 이렇게 이제 보시면, 어, 기획 특집 일 그래가지고, 어, 인사말, 인사말이 저, 좀 이렇게 해서 이 페이지에 걸쳐 있습니다. 어, 이것은 이제, 어, 구리 월드 디자인 시티를 예, 종료 처분하면서, 어, 인사말을 했는데요. 여기에 보면 단 한마디도 본인의 그 선거 공약, 일 호 선거 공약을 지키지 못하고 폐기한 데 따른, 어, 시민들에게 사과의 말씀이 단 한마디도 없습니다. 뭐라고 했냐면 오히려, 어, 딱 한마디 있다고 하면은 삼일 회계법인의 예, 용역 결과를 수용을 해가지고, 어, 이제 더 이상의 이 사업에 대한 미련을, 미련을 과감히 접고자 합니다. 이제 이렇게 돼 있어요. 어, 그리고 이제, 어, 약간, 어, 뒤에 가서 기획특집 이제, 어, 이, 이 번 해가지고, 어, 또 이렇게 좀 자세하게, 에, 삼일회계법인이 뭐라고 뭐라고 했고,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사업을 안 하겠습니다. 이제 이 얘기를 지금 하는데, 그 내용 중에도 단 한마디도 자기가 왜 이 일본 공약사항을 지키지 못하게 됐는지에 대한 전혀 뭐 설명이나 사과의 말씀이 단 한마디도 없습니다. 그저 그냥, 어, 시중에 떠노는 가짜 뉴스에 시민들이, 에, 느끼실 허망함과 분노에, 에, 죄송할 따름이다. 이 죄송은 본인이 공약을 못 지키는 데 따른 그 죄송이 아니고, 시민단체가 지금 이런저런 가짜 뉴스를 퍼뜨리고 있는데 그 가짜 뉴스에 시민들께서 분노를 느끼실 것 같아서 자기가 미안하다, 이런 뜻이에요.
이건 결코 시민에 대한 이건 예의가 아닙니다. 예, 그래서, 어, 이번에, 에, 안승남 시장이 유일하게 지금 이 사업 폐지의 이유로 들고 있는 삼일회계 법인의 용역 결과가, 어, 이 사업을 폐지할 만큼 그 정당한 이유가 되지 못한다. 예, 그래서 한편으로는 검찰의, 에, 직무유기 예, 죄, 즉 형법 제백이십이 조를 걸어서 고발장을 접수했고, 또 한편으로는 이제 행정소송으로 안승남 시장의, 에, 이 지더블유디씨, 에, 이게 종료 행정처분이 무효입니다 라고 하는 처분을 구하는 행정소송을 소장을 법원에 제출하게 된 것입니다.